지난번에 이런 것 좀.
<laughs> 썸네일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썸네일 너무 화려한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추천 방송한다고 수다방에 알려야겠다.
어디, 어디 썸네일이 화려해? 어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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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님, 아, 깡님 유튜브로 가야겠다.
깡깡핑, 깡튜브, 깡튜브, 깡튜브 이거 전체 화면으로 해주세요.
어, 네.
해주세요.
어, 네.
썸네일? 아, 와.
그리고 이거 밑, 그, 그거 숨기기. 오케이. 자, 이제 해볼게요.
지피티가 열일하네, 깡튜브는.
자, 해볼게요. 저희 이게 항목이 많은데 수정 백만부터 갈게요. <clears throat> 수정 백만. 이거 어떻게 이게 못.
가자, 삐양. 기적을 보여줘라.
<laughs> 자, 요렇게
한 개로 먹는 기적을 보여주겠다.
요렇게 요렇게고 여기 끝에 제일 마지막에 들어오는 사람 백이십구 등이 먹는 거야. 한 명, 아, 세 명.
이 백만이라고 하지 않았어? 백만짜리?
백만짜리.
나 백만짜리 하나밖에 안 넣었는데?
어, 열 개라고 했지 않아?
아니야. 백만짜리에 열 개 안 넣었는데 백만짜리가 백짜리에 한 번밖에 안 넣었어. 삼백, 이백에 백, 이백에 열 개씩 넣었는데?
그래, 그럼 한 개 빼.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할게요. 맨 마지막에 들어오는 사람이 먹는 거야.
어딘가 내 이름이 있겠지?
세 명. 들어오는 사람이 먹는 거야. 세 명. 들어오는 사람이
누구 거 울려요.
여러분.
누구 거 울려요.
여러분.
응? 그러게. 아, 누가 유튜브랑 같이 틀어놨나 보다. 아, 누가 유튜브랑 같이 틀어놨나 보다.
유튜브 틀으신 분 마이크 꺼주세요. 유튜브 틀으신 분 마이크 꺼주세요. 유진짱. 유진짱.
<laughs>
공명에 막 메아리 같은데.
<laughs> 내보냈어. 자, 이제 해볼게요. 다 섞었고, 요렇게. 마지막 세 명. 시작.
어. 아,
오모야짱이 좀 많, 많은데?
내 이름은 어디로 갔나? 벌써 빠져나가 버렸나?
어, 어묵이 살아있네?
아, 많이 했어. <clears throat>
아, 그네요, 그네.
오모야짱이 오십 개를 넣어가지고.
어.
입니다.
초코 오모야가 제일 많이 보이는데?
오, 오! 초코 오모야추! 세 명. 이렇게 백만.
오, 어묵 추추.
아,
추추추.
진짜 추, 추님 막차의 기적이다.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가지고 막.
맞아. 이거 내가 넣어준 건데. 자, 다음은 수정 백이십만.
백이십만?
여기서는 한 명이에요. 이제 한 명이에요.
우리 수정이 백이십만도 있어요?
어, 백이십만도 있어요. 백이십만 한 명 갑니다.
어.
서지지 게 많은데?
어, 맞아. 서지지 아까 하나에 올빵했다고 한 것 같던데?
서지지? 화대? 화대? <laughs> 아니, 화대장 두 개 넣었는데?
와, 와, 화대짱, 와.
와, 저번에도 그래, 저번에도 그러지 않았어요?
지난번보다 화대짱 진짜 대단하다.
화대장 두 개 넣었는데 됐네, 이게?
에헤이, 조졌네 이거.
<laughs> 자, 다음은 수정 이백만.
아, 불안하다, 저거 보니까.
이백만? 여기서부터가 진짜지.
이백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섞었고, 자, 여기서 역해 언니가 제일 많아요. 간다. 시작.
아니, 화, 화대형은 맨날 왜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초코.
아, 진짜.
너 델롬 대리다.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화대장 두 개 넣고 수정 백이십만 뭔데?
저번에도 강강핑 이겼잖아.
맞아.
치킨.
그것도, 그것도 두 개인가 넣고.
힘내, 삐양! 힘내, 삐양! 삐양이 힘내라고.
어, 역해 언니 거밖에 안 보이는데?
아, 이게 왜 안 먹지?
아,
오, 역현이.
축하, 축하, 축. 역해 언니 이백만 가져갔어요.
와.
역시 역해 언니 베풀면 돌아온다. 역해 언니가 파티 사람들 막 다 매겼는데.
<laughs> 자, 이제 여러분 삼백만입니다.
Creare nuove cose, nuove cose.
셋, 다섯.
Eh, complimenti tutti i giorni. Tutti i giorni si gratificano del pollo
어,
이게 뭔 소리야?
fatto.
누구시죠? <laughs>
Tutti i giorni, non c'è un giorno che arriva qualcuno e ci dice
그 웬
아, 이게 너무
ah,
외국인이에요?
<laughs> 자, 자, 갑니다.
삼백만의 이름 있어요. 두두짱. 저 밑에 있어서 그래요.
어?
두두짱이 왜 자기 이름이 없니?
아니야, 여기 있어요. 두두짱. 여기 두두 네 개, 네 개 넣었잖아, 네 개.
백사십 개여가지고 저 밑에까지 밀렸어.
두두짱 네 개 있어요.
여기 보이네. 두두 이름 보이잖아. 삼 번에.
여기 두두.
어, 감사한데.
자, 이제 삼백만 갑니다. 여기서도 한 명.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사람. 시작!
안 돼, 삐양이 이렇게 빨리 떨어지지 마. 버텨.
오, 삐양이 맨 뒤에 있어.
그렇지. 버텨, 삐양이.
<laughs>
좋아, 삐양이.
오.
마지막까지. 안 돼, 알았다.
오.
먼저 가.
오. <laughs> 삐삐 먹었네. 축하, 축하.
축하, 축하.
자, 이때 근데 이제 오백만 두 개랑 무드등 키링 킨 남았는데 앞 밑에 무드등 먼저 할게요. 무드등 요렇게 넣었고.
와, 삐삐 또 먹었어?
어, 아니야, 삐삐. <laughs>
<laughs> 응?
요렇게.
아, 여기가 아닌가 봐. 리저, 리저 해달라고 하는데 이 파티가 아니네? <laughs>
여기는 좀 올인한 사람들이 있어. 아, 해볼게요. 무드등. 하나, 둘, 셋. <coughs> 와꾸님이 먹겠는데?
오.
와꾸?
망했다. 아,
소설님, 소설님 됐으면 좋겠다.
와꾸짱? 밑에 엄청 많아, 지금.
와, 여기 엄청 몰려있다. 솟아, 소, 됐다, 됐다. 올라간다.
화대?
미도야 힘내.
화대?
여기서도 화대창.
<laughs>
아니, 화대창이 여기서.
화대? <laughs>
소설이냐, 막, 분야다, 이건.
오, 터져, 터져.
<laughs>
아.
미도야, 힘내. 어?
정체, 정체 중이에요. 어?
미도, 미도?
미도짱?
오.
아, 이거 살아남아야, 어, 안 돼!
오, 오, 오,
내려가지 마!
<laughs> 오.
어, 어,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
어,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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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미도짱 좀 억울하다.
같이 떨어졌는데.
이거 미도짱 좀 억울해. 같이 들어갔는데.
와, 와꾸짱.
미도짱 빨리 이거 그거 해요. 억울하다고.
<laughs>
이의 신청해. 이의 신청해. 같이 내려갔다고 빨리 이의 신청해요 지금.
조금만 더 버텨.
<laughs>
아, 또 재밌다, 이거.
아직 하나 또 남았어요.
소설님도 몰빵이야. <laughs>
자, 이제 키링.
도
뭐 차비는 뭐야, 차비 키링에도 엄청 넣었네?
저, 저 키링에 올빵, 몰빵했어, 키링에. <laughs>
<laughs>
자, 키링에 다섯 번 섞었고, 여기서도 한 명. 하나, 둘, 셋. 키링은 두 개 같이 나가요. 두 가지.
아, 한 명한테 두 개를 줘?
어, 두 개 주는 거야. 옆면, 앞면 두 개.
와.
어, 내가 이거,
<clears throat>
아, 나 무드등, 무드등에 포팅을
아, 미도야, 어, 오, 올라갔다.
이 미도와 찹의 대결인가? <laughs> 저 봐봐, 여기 지금 미도
<laughs>
미도야, 어디, 아, 떨어지지 마.
찹만 보여. <laughs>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어,
둘 중 하나야. 미도짱과 찹. 봐봐, 위에 떠오르는 이름이 다 미도하고 찹밖에 없어.
오, 오, 오,
오!
어, 오!
오.
미도짱도.
찹찹이.
오, 오.
짭짭이.
축하.
음, 축하, 축하.
이제 킨.
이건 뭐예요?
깡깡 치킨이에요.
아, 치킨이요.
네.
깡깡. 아, 근데 치킨에 제법 넣은 사람들이 좀 있네?
깡깡 백 개. 맞아.
카프라짱도 파시. 깡깡핑. 아, 깡깡핑 내가 치킨 사줄게요. 진짜 이번에 안 되면. <laughs> 내가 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다섯 번 섞었고, 자, 이제 시작할게요. 여기서도 한 명. 하나, 둘, 셋. 깡깡핑 제일 먼저 떨어져.
아니 근데 이 위에 깡깡핑 이름이 왜 안 보이는 거야? 백.
아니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수아짱? 오, 강강핑!
오, 알았다. 어, 유진땅도 보이고.
강강핑 먹겠는데?
야, 아까도 봐봐. 어떻게 될지 몰라.
<laughs> 아, 네.
<laughs> 진짜.
알았다? 오, 알았다?
아, 나 열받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되면.
오, 카프라님.
좋았어!
깡깡핑 내가 사줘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됐어!
뭐가 돼?
카프라님, 축하, 축하.
<laughs> 깡깡핑 진짜.
강강핑 치킨. <laughs>
깡깡핑 슬퍼하지만 그래도 카프라짱은 한 개 넣은 거 아니야. 팔십 개나 넣었어.
팔십 개 넣었어, 팔십 개.
어차피 못 먹어요.
자, 이번에는 수정 오백만.
아니 아니야. 굽네 하면 먹을 수 있어요.
수정 오백만에 A예요, A.
에이.
A 수정 오백만. 요렇게 넣으셨고, 좀 많아요.
어디 보자. 다, 어? 어.
B는 수정 A 안 넣었잖아.
어, 안 넣었어.
자, 요렇게.
어, 나, 어- 나 어디 넣었지? 이거 나, 나, 아, 나 여기 넣, 여기 넣었구나.
분들들 여기 열 개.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겁니다. 자, 분들들 탈락.
<laughs>
아, 역시 난 제일 빨랐어. 제일 빨라, 그냥.
<laughs>
메타몽 여기다 올인하지 않았나?
메타몽 올인했어.
어? 권영은 아직 살아있네?
어, 그래도 이,
<laughs>
여기는 몇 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
맞아. 많이 넣어도 스무 개야.
자기 이름, 어, 자기 이름 스무 개밖에 못 넣어.
오!
뽀짱!
옷장이! 금방 하는데? 옷장이 많은데?
오.
오?
오? 와!
오! 축하, 축하.
역시 뽀짱 마음을 곱게 쓰니까.
옷장도 스무 개 넣었어요.
와.
뽀짱이 나 오늘 혼자 리저한다고 고생한다고 했거든.
자, 다음.
역시 착한 마음에.
마지막입니다. 열 번 섞고. 수정 B예요. 오백만.
여기서도 한 명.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와, 나 또 왜 제일 선두야?
근데 <laughs>
<laughs>
오!
아니, 삐양이 어디 갔어? 삐양이 벌써 다 떨어졌어? 왜 이름이 안 보이는 거야? 어디 간 건데, 삐양이?
주님? 삐양이, 삐양이 중간에 있네.
안돼, 삐양이 올라와. 살아남으라고. 삐양이 점프해. 안 보이는데?
삐양이 다 내려갔나 봐.
하, 이럴 수가.
오?
에?
오? 오, 초코!
어? 우와, 초코다.
초코!
아,
근데 여러분, 여기 대박인 게 뭔지 아십니까? 초코는 두 개 넣었어. <laughs>
아,
와,
음.
델론만 배우는구나.
역시.
이거 맞아요?
미쳤다!
왕, 대단해.
오, 두 개.
초코 축하 축하.
코, 쪼카쪼카.
원래 게임이란 델롬델이에요.
아, 여러분. 추첨은 끝났습니다.
감사, 감사합니다.
<laughs> 초코는 그러면 총 육백이네?
어?
대박이다.
어떡하지?
좋겠다.
아니야.
초코 진짜 너무하다.
아니야, 백을 다시 다른 분들한테 드려요. <laughs> 왜 그래요?
초코 좋겠다.
아니야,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육백이네.
<laughs> 다들 그냥 나가시네. <laughs>
끝났으니까 이제. 볼일 다 봤어.
머쓱하다.
볼일 나왔어. 초코 델 촉 대출 델 촉델.
들초코.
음, 나, 나 이백구십구만 육천 원 올리면 되겠다.
어, 또 동몽 방송으로 다시 킬게요.
열심히 할게요.
올해 덕몽해야지, 오늘.
네.
네.
말랑짱 할 수 있나?
오늘 덕몽이에요?
덕몽하려고 했는데.
아.